나는 통영에서 출발하고 일공이는 대전 유성에서 출발한다. 나는 강남 고속터미널에, 일공이는 센트럴시티 터미널에서 내린다. 내가 일공이에게 이번 추석은 서울에서 만나 시간을 보내자고 하였다. 일공이가 숙소를 알아보고 결제까지 한다. 내가 준대도 한사코 본인이 결제했으니 밥값만 내란다. 아이의 수술로 이번 추석은 이렇게 나와 일공이가 서울에서 여행 아닌 여행을 한다. 일공이는 엄마가 이렇게 잘 걷는 줄 처음 알았다 한다. 하루 5시간 이상을 걸었다. 일공이와 함께라 즐겁기만 해서 힘든 줄 모른다. 숙소의 위치가 낙원악기상가 근처인데 걸어서 다니기에 참 좋다. 주변에 익선동 한옥마을, 천도교 본당, 인사동, 운현궁, 조계사, 삼청동 등이 있어 걷기만 해도 다 여유롭게 둘러볼 수 있다.
완전 젊은 방송인데.